차이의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동일성의 사유에 반해서 차이를 긍정하는 사유입니다. 그래서 동일성이 아닌 변화와 생성 이런 것으로서 차이를 사고하려는 그런 철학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들뢰즈 책이 영향력을 갖게 되면서부터는 이제 지금은 모두 다 당연히 받아들여야 되는 것으로 됐습니다. 그래서 차이를 부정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무식하고 폭력적이고 못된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인간의 도의에 어긋난 사람들이라는 비난을 받기 쉽습니다. 근데 이렇게 차이의 철학을 얘기를 할 때도 동일성의 사유는 사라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령 가장 흔한 게, 그래 나랑 달라, 네 차이 내 인정할게, 근데 나도 너랑 다르니까 내 차이를 인정해줘 라고 말할 때, 인정으로서 차이를 얘기를 할 때 나 너랑 다르니까 참견하지 마, 내가 전봇대로 이빨을 쑤시든 말든 참견하지 마 라는 말이 실제로는 함축돼 있는 거죠. 나는 나대로 동일성을 유지하겠다, 참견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사실 이때 이 차이를 인정한다라는 말은 동일성의 사유가 뒤집어 쓴 가면 같은 겁니다. 그것도 이제 그렇게 좋은 의미에서 가면은 아니고요. 좀 더 쉬운 예는 서구와 이슬람 간의 관계 속에서 이슬람의 문화가 보존돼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식의 나름 진보적인 문제의식을 가지고 하는 분들, 이런 얘기들도 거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다양성을 확장하고 차이를 보존하자라는 얘기이니까 차이의 철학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 경우 이슬람 여성들은 어떻게 됩니까? 차도로 계속 써야 되고 운전하면 안 되고 대학 가면 안 됩니다. 그거는 서구화되는 거니까. 사실 그 말은 이슬람 세계 안에 있는 사람들에겐 이슬람 문화라는 이름의 동일성을 보존이란 말로 강요하는 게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차이 보존이란 말에조차도 사실은 동일성의 그 힘, 동일성이라고 하는 것들이 작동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사실 동일성의 사유는 대단히 집요해서 차이란 이름으로 변장해서 존속하는 이런 경우들도 대단히 많습니다.